자, 오늘은 배로 정했습니다. 이거 선물이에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멋있게 생겼네. 아, 여기가 아띠 방이구나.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방글라데시 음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먹어보고 같이 우리 아띠는 제 제자예요. 우리 한글 학교 제자인데 오늘 아띠 공장에 오고 사는 곳을 방문하고 우리가 방글라데시 음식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먹어보는지 맛도 보고 그렇게 이야기도 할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름이 어떻게 되죠?
아틱입니다.
아, 예.
32살.
32살.
네.
예, 결혼했죠, 아틱은?
예, 결혼했어요.
아들 이름이?
아들 지하드.
아, 지하.
네.
예, 나도 보고 싶은데.
네, 보고 싶어요.
언젠가 한번 꼭 만나.
맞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제 이름은 아불칼람입니다.
아불칼람. 예, 네.
저는 33살입니다.
아까 결혼했다고 했죠?
예, 제가 결혼했어요.
예, 그럼 아들 이름하고 또
딸 아들 있어요. 아들의 이름이 무함마드 알리.
아, 무함마드. 또 딸은?
네. 딸은 마스루파.
아스파. 아, 예, 예뻐요?
예, 예뻐요.
<laughs> 또 우리 친구 이름 뭐예요?
예, 저는 카우살입니다.
가솔?
까우살.
카우살.
까우샬.
네.
네.
까우샬. 네, 네.
아, 나이는 27살입니다.
아, 27살.
네.
아직 결혼 안 했다고 했죠?
안 했어요.
근데 앞으로 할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저 방글라데시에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네, 있어요.
어우, 있어요. 와. 앞으로 언제쯤 결혼하게 되죠?
내년 아니면 22년, 3년.
아. 23년.
네.
그러면 코로나인데 그때는 이제 고향에 가서 결혼식하고 다시 오나요?
네. 네, 네.
아, 네. 어쨌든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래서 같이 이 자리에서 한번 음식 만드는 걸 가서 한번 보고 우리 한번 어떻게 방글라데시 음식도 먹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재료
예, 기름 넣고.
소고기 넣고 양파.
네.
면은 여기 그거 섞어야 돼. 여기 좀 섞어서 조금 있어야 돼. 5분이나 10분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나라 쌀이 아니라 인도 쌀입니다.
예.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조금 나왔어요. 진짜 얼추 많이 익은 것 같아요.
밥에 오케이. 자, 아까 그 우유를 붓습니다. 우리나라 그 영양밥 할 때 보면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후추.
아, 후추도, 지금 후추도 넣습니다. 후추도. 이 밥이 무슨 맛이 나올까 지금 궁금합니다. 그 우리나라의 그거 오복밥 먹는 것처럼 여기다가 잎도 띄우고, 아, 여기 물을 넣고 있습니다, 지금.
না দেবো।
영양가 많은 음식처럼 보입니다. 계란도 지금 색소를 넣어서,
চামচ চামচ।
아, 지금 저 삶은 계란을 지금 튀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두바이산 버터를 넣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야채를 지금 막 섞고 있습니다.
চামচ সবারই, সবাই হাতে খাবেন না, সবাই চামচ নেবেন।
이걸 거의 다 하고 지금 담고 있습니다. 음식이 거의 다 돼서 음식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자, 맛있게 보이죠? 음식을 지금 세팅하고 있습니다. 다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지금 음식이 굉장히 맛있겠죠? 아주 정성이 흠뻑 들어간 그러한 음식입니다. 기름이 막 번질번질하고, 아, 양파도 여기다 하나 넣고, 아, 이야, 이렇게까지. 자, 오, 맛있게 이렇게 전통이 이렇게 손으로 해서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방글라데시 사람들은 원래 그렇게 전통적으로 먹군요. 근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나도 이제 밥을 같이 먹을게요. 잘 먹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앞으로 그 결혼을 앞두고 이제 돌아가면은 아까 사진을 봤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그 여성분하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아, 카우샬, 지금 여자친구 이름이 뭐예요?
네. 셔나.
셔나.
네.
아, 굉장히 아름답던데 언제 보고 지금 못 봤어요? 언제 끝으로 한번 봤어요? 작년에 봤어요?
아니요. 이거 5년 전에 봤어.
우와, 5년 전에요?
네.
와, 그러면 사진으로 지금 요 근래의 모습을 이렇게 전송하는 거예요?
네.
사진도 서로 보고 그러는 거예요, 계속?
네네네.
아, 근데 여자친구가 보고 싶다고 그래요?
네.
아, 그러면 결혼하는 거 여자친구 집하고 우리 카우샬 집하고 여자친구 집하고 다 얘기가 됐어요?
얘기 아직 안 했어요.
왜요?
뭐니 여자친구하고 약속했어요.
아, 여자친구하고만.
네네.
그럼 여자친구 엄마하고도 약속해야 되죠. 엄마, 아빠.
네, 네, 네. 그래요. 이거 다 내년에 이거 방글라 갈 때, 아니, 3개월 전에 얘기해요.
네. 네. 아, 3개월 전에. 이제 코로나 끝나야지 또 잘 갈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여자친구한테 한번 방글라데시 말로 한번 해보세요. 여자친구한테 이름 부르고, 잘 있으라 그러고 한번.
셔나, I love you. <laughs>
아! <laughs> 축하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